안녕하세요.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이번 영상은 통계 포스터 만들기 프로젝트 2차시 자료 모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모둠별로 주제를 정하고 조사하는 이유까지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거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 설문조사지의 질문과 선택지를 정하게 될 겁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어느 정도 생각해본 모둠들도 있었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크게 두 단계예요. 첫 번째, 지난 시간에 만든 네이버 밴드 모둠 채팅방에서 질문과 선택지를 최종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패들렛에서 설문지를 만들게 될 거예요. 그럼 질문과 선택지를 정할 때 뭘 조심해야 되는지 알아볼게요. 자, 질문은요, 전체 모둠 주제와 어느 정도 연결이 돼야겠지요. 그래야 하나의 포스터가 될 테니까요. 그리고 참신하고 의미 있는 질문이면 더 좋겠죠. 의미 있는 것에서 이제 조금 부담스러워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너무 부담스러워할 필요 없이 그냥 장난식으로만 하지 마세요 라는 거였으니까 할 수 있겠죠? 우리 친구들이 질문과 선택지를 정할 때 크게 두 가지 유형의 질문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설문조사를 한 것을 바탕으로 나중에 그래프로 나타내게 될 텐데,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의 아침 메뉴는? 이런 질문과 같이 답이 숫자로 나오지 않는 주관식이라던가, 아니면 이건 뭔가요? 1번 뭐, 2번 뭐, 3번 뭐 이런 객관식, 이런 질문 유형들은 나중에 그래프로 표현할 때 초등학교 때 배웠던 원, 막대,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유형, 답이 숫자로 나오는 주관식. 뭐 여러분들의 만족도는 1에서 10까지 했을 때 어느 정도인가요? 뭐 토끼의 멀리뛰기 기록은 얼마인가요? 와 같이 이런 숫자로 나오는 주관식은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줄기와 밑그림 그래프, 도수분포표, 도수분포 다각형, 히스토그램으로 표현될 수 있을 거예요. 요것도 살짝 감안해서 생각해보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질문과 선택지를 생각을 해본 모둠들을 봤을 때 크게 네 가지 정도의 참고할 사항, 네 가지 정도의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유형 1번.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가요? 같이 다양한 답이 나오는 주관식이 있었어요. 답이 숫자가 아닐 때. 자, 이런 경우는요, 나중에 그래프로 나타내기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의미도 조금 떨어지고. 그래서 이런 질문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좋아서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 개수는? 이런 것과 같이 답이 숫자로 나오는 질문으로 바꾸거나, 뭐 좋아하는 빵은 무엇인가요? 1번 소보로빵, 2번 크림빵. 이렇게 4에서 6개의 정답지가 있는 객관식으로 만들던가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해주시길 부탁드려요.
두 번째 유형. 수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뭘 대답하라는 거지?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무엇인지 확실하지 않거나 너무 광범위한 경우 조건을 제한해 주세요. 뭐 예를 들어서 수학에 대한 재미는 어느 정도인가요? 가 같이 조건을 제한한다거나 뭐 아까처럼 뭐 1번 완전 꿀잼, 2번 재밌어, 3번 그냥 이렇게 4개에서 6개 정도의 정답지가 있는 객관식으로 만들어주면 설문조사를 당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편하게 설문조사에 임할 수 있겠죠. 세 번째 유형, 내가 햄버거를 먹는 양과 같이 질문이 조금 덜 친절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질문은 받아들이는 사람이 봤을 때 뭘 대답하라는 거지? 무슨 뭐 몇 개지? 몇 그램인지? 대답하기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햄버거를 얼마나 먹나요? 와 같이 뭐뭐인가요? 무엇인가요? 라고 부드럽게 바꿔주면서 단위를 주세요. 뭐 몇 개를 물어보는 건지 몇 그램, 몇 입 단위를 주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그래프로 표현할 때 공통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유형은 개별적인 내용이라기보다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모둠의 질문이 모두 답이 숫자로 나오지 않은 주관식이라던가 객관식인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요. 원 그래프, 막대 그래프, 꺾은선 그래프밖에 나타낼 수가 없겠죠. 전체 통계 포스터에서. 그래도 한 모둠에서 그래프가 3개 이상 나오되 요쪽 유형이 1개 이상 포함되면 좋을 것 같아요. 중학교 때 배웠던 요 그래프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래서요, 모둠의 질문이 모두 이제 초등학교 버전으로밖에 표현이 안 된다면 좀 중학교 버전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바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당신은 행복한가요? 이런 것처럼 이 질문을 바꾸게 된다면 뭐 세상에 행복한 사람은 몇 명이 있을까요? 라든지 행복함의 정도를 1에서 30까지로 나눴을 때 당신은 어느 정도인가요? 라든지 이렇게 숫자로 나오는 주관식으로 바꿔줬으면 조금 더 표현할 때 중학교 버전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방금 얘기했듯이 한 모둠에서 나중에 그래프로 표현했을 때 그래프가 3개 이상 나오도록, 세 종류 이상 나오도록, 그리고 오른쪽 유형이 1개 이상 포함되도록 질문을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질문과 선택지에 대한 당부 말씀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설문지를 만들 때 당부할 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될 거예요. 밴드 채팅방에서 선생님께 질문과 답지를 확인을 받고 패들렛으로 넘어가서 설문조사를 만들고 설문지를 만들고 다시 밴드 채팅방으로 넘어와서 마무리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설문지를 만드는 폼을 몰라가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네이버 폼, 구글 폼, 아니면 뭐 설문조사 앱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제일 편안한 패들렛에 작성하는 걸로 정했습니다. 그래서요, 언제나 그랬듯 제목은 학번 이름, 내용에는 질문과 선택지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자, 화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각 자기 조에 맞게 이름과 질문, 그리고 선택지가 있으면 뭐 선택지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답변을 하게 될 텐데 오늘은 이렇게 질문과 선택지를 입력하는 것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할 일, 첫 번째 질문과 선택지를 정하고 두 번째 설문지를 만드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밴드 모둠 채팅방으로 들어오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